안녕하세요, 윤반장입니다. 자, 구월 첫 주 케이비 시세와 시장 동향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요, 케이비 시세 먼저 시작하는데, 어, 이번 주에는 한 곳이 눈에 띄게 케이비 시세가 달라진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일지 함께 보시면서 한번 찾아보실게요. 진건지구 먼저 순서대로 보시겠습니다. 쉽게 찾으셨죠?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이는, 자, 이 표들에서요, 제가 노란색으로 눈에 잘 띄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바로 다산자이 아이비 플레이스였는데요. 이 아이비 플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모든 타입에서 시세가 크게, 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 이게 지난주 시세고요. 이번 주 시세입니다. 얼마나 상승했는지 그 차이를 나타낸 숫자들인데, 보시면은 타입별로 오백에서부터 오천, 사천, 육천오백 큰 폭으로 시세 상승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아이비 플레이스가 거래가 꽤 많이 이루어지면서 특히나 팔월 달에 큰 타입의 연속으로 십이억 원대 매매가가 기록이 된 게 있었죠. 자, 그것들이 모두 다 이렇게 좀 이제 시차를 두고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른 단지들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어, 매주 붉은색 글씨들이 추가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구는 반면에 조금 음, 큰 폭의 변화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케이비 시세면에서요. 자, 그럼 이제 실거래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실거래가는 함께 보실게요. 음, 반도 유보라 같은 경우에 칠억 이천삼백으로 다소, 어, 평균가보다 좀 낮은 금액대로 실거래가가 하나가 기록이 되었고요. 전세도 하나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아이파크는 유월달 거래 이후로 매매에서는 실거래가가 추가되는 것이 없네요. 전세만 하나 기록이 되었고요. 롯데캐슬에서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네요. 칠억 팔천으로 세가 껴있는 매물인데도 이제 칠억 후반대로 거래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렸던 물건, 자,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었습니다. 자, 사억 오천에 전세도 하나 추가가 되었네요.
아이비 플레이스입니다. 십이억 원대 매매 세 건 쭈룩 올라온 다음에 실거래가 추가로 기록되진 않았습니다만 전세가 또 한 건 이렇게 올라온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시세에 반영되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도 매매는 올라오지 않았고 전세만 하나 또 추가가 되었네요. 이 편한 세상도 이제 매매 팔억대 거뜬히 넘어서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팔억 천오백에 또 하나 실거래가 올라왔고요. 전세도 보시면은 자, 팔십사 타입의 사억 팔천, 사억 후반대로 또 하나 추가가 되었습니다. 유승안내들 센트럴, 유승에도 좀 팔억 초반대 물건들이 연달아서 많이 거래가 되었죠. 실거래도 연달아 거래, 거래가 기록이 되면서 팔억 칠백짜리도 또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호가는 여기는 팔억 중반을 대부분 다 넘어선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팔억 초반대로 나오던 물건들은 이제 다 빠졌어요. 자, 이 편한 세상 자입니다. 오구 타입에서 칠억들 거래, 칠억대로 거래가 되고 있고, 그 이후로는 실거래가가 기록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요. 오구 타입입니다. 스물네 평인데도 전세가 사억. 자, 전세가가 많이 상승하고 있다는 말씀 누누이 드리고 있는데요. 어, 근데 좀 금액들을 보면 왜 이렇게 낮지? 들었던 말과 다르네 싶은 거래가가 찍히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요거는 아닙니다. 스물네 평인데 사억에 찍혔기 때문에 낮은 금액이라고 할 수 없지만요. 가끔 가다 보면 서른네 평도 낮은 금액대로 찍히는 게 있어요. 어, 전세나 월세 이런 임대 같은 경우에는 선융자, 융자가 얼마나 끼어 있는가에 따라서 금액대가 많이, 어, 좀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이 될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편한 세상 이 차 실거래는 좀 조용한 편이네요. 리버팰리스입니다. 여기도 구억으로 찍혔던 이후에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는 않고 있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전세가 사억 구천으로 사억 후반대로 기록된 모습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매매도 매매지만 전월세, 임대 물건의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날짜가 좀 급하신 분들, 날짜가 잡히신 분들은 물건이 있을 때 잡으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어, 유승안내들 골든뷰에서 의미 있는 실거래가가 또 기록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유승 골든뷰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 아니 거래가 매매 거래가 많이는 이루어지지 않는 단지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백구 타입입니다. 대형 평수 사십일 평형에서 십일억에 육박하는 십억대 후반의 거래가 나왔습니다. 이 대형 평수 같은 경우에는요, 유승 골든뷰에서는 대형 평수만 수변 뷰 남서향으로 더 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좋은 층수 물건이 십억 팔천으로 거래가 된 거 볼 수 있고요. 그만큼 사람들이 얼마나 수변 뷰 쪽을 좋아하고 있는지 선호하고 있는지, 어, 나타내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있겠네요. 리버파크에서도 자 비슷하게 보이죠. 십억 삼천으로 또 하나 거래가 된 게 있습니다.
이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수변 쪽을 향해서 있는 로얄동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동이입니다. 막힘, 막힘이 없는 거, 남쪽으로도 남서쪽으로도 막힘없는 바로 그런 동에 탁 트인 view를 보이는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다른 거래가보다 좀 더 높은 금액대로 view값을 더 지불하고 거래가 이루어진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세도 오억 팔천에 추가가 된 거 보이시죠? 폴라리스에서도 자, 팔억 육천, 팔억 오천이 넘는 금액대로 매매가 이루어졌네요. 전세도 오억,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실거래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로 넘어갈게요. 어, 보시면은 여기는 매매는 조금 조용했네요. 월세, 전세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요. 신한 이 차에서 매매건이 하나가 기록이 되었습니다. 칠억 사천구백에 구 층 물건 팔사 타입에 기록이 되었고요. 여기도 사억 오천 전세 기록된 모습 볼 수가 있네요. 금강 펜테리움 일 차에서 또 의미 있는 거래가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팔억 구천삼백, 칠백만 원이 조정이 되긴 했지만 거의 구억에 가까운 금액, 구억에 가까운 금액의 실거래가가 금강에서도 이제 이렇게 기록이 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지금 지구에서는 그 리딩 단지의 역할을 금강이 제대로 해주고 있는 역-, 그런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금강 이 차에서는 작은 평형대가, 작은 평형대가 칠억에 또 거래가 하나가 되었고요. 전세도 사억 육천오백 추가가 되었네요. 반도 이 차에서 매매는 조용했고 전세가 하나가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신한 일 차 신한 리버에서도 칠억 구천으로 팔억, 팔억에 가까운 금액대로 매매가 하나가 또 기록이 되었고요. 월세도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또 하나 기록이 되었네요. 자, 그럼 이런 이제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해서 호가의 변동이 당연히 있겠죠. 호가에는 또 어떻게 반영이 되었는지 함께 보실게요. 네이버 호가는 한번 여러분이 쭉 훑어보세요.
음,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여기에서 보면은 이 네이버 호가는요, 지난주 대비 약간씩 조정된 단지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억 이천, 최저가가 구억 이천이던 아이파크가 이번 주에는 구억짜리 좀 더 낮은 최저가가 기록이 되었어요. 그런 것처럼 다른 단지들도 일부 조정이 된 것은 있습니다. 칠억 오천이 최저가였던 반도 같은 경우도 칠억 사천으로 조정이 되었고요. 이런 단지들이 있긴 합니다만 이게 아, 그렇게 큰 의미를 두실 만한 어, 시세 하락이다 라고 생각하실 만한 수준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매도분들은요, 시장 분위기가 좀 좋아진다, 흐름을 타고 있다, 실거래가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호가를 올리시게 됩니다. 그건 당연한 사람의 마음이에요. 어, 그러다가 그 호가를 매수분들이 좀 따라오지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한동안 그 단지에서 매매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거나 어, 기대만큼 매수분들이 많이 그 가격대로 올라오지 않는다거나 하면은 매도분들은 올렸던 호가에서 약간은 양보를 하시게 되겠죠. 그런 분들이 일부 나타나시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많이 올렸던 호가에서 약간 조정해서 조금 더 낮아진 모습으로 최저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루어진 거래가가 아니라 불렀던 호가에서 조정이 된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두지 않으셔도 될 정도라고, 어, 보여집니다. 자, 이제 이번 주에 드릴 수 있는 말씀은요. 최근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보면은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저는 급하지 않아요. 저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이거는 매도분들도 그렇고요. 매수분들, 매수하시려는 분들도 이 말씀을 많이 하세요. 매도하시려는 분들도 저는 지금 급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이만큼 충분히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 거예요. 라고 하시고요. 매수하시는 분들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전 지금 당장 입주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입주 시기는 얼마든지 맞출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이 금액대가 나오면 그때 매수하려고 합니다. 어, 그런 마음은 그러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실 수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물건, 내가 원하는 손님이 기다려줄지는 또 다른 문제로 보여집니다. 시장 상황이 지금과 계속 같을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좀 더 기다리면 원하는 방향으로 갈지, 그 반대로 갈지, 지금 급하진 않다고 하더라도 조금 한 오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뒤에 시점이 반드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서요. 아, 조금 더 약간은 좀 급한 마음으로 시장을 봐주시는 게 좋을 것도 같습니다.